가방 종류 되게 많네 여기.
구경하자 또.
십육 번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티는 따로 패킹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 백이 이렇게 세 개, 파우치하고 세 개 있으시고요.
아, 네.
뉴트란 두 개, 트위세리 하나에 기프트가 세 개세요. 이렇게. 그리고 헤어밴드, 네. 노말.
이거 뭐야? 눌러봐. 칙이네.
이거 어떻게 뛰어? 미쳤어. 아, 진짜 카페가 있네. 빨리 와. 아니야. 그러니까 다른 데로 돌아서 간.
Only cash, okay?
오케이.
Only coffee, okay? Okay. に名様。どうぞ。テーブルでバーで。
어, 바. 바에 앉을까? 여기 테이블에 앉을까? 바.
まあ、ある必要あるんだけど。はい。最初の方。最初の方。
Shall we?
なんか横のメニューとそう。This is number seven. This is like this uh, cold and sweet, right? No, no alcohol.
Second
Sweet and nice with oh no.
No. もらいます。
아, thank you.
はい、どうぞ。
조금 무섭다리. 오, 조금 무서워.
응.
어떻게 하더라?
사고 싶은데? <laughs>
근데 삼십삼만 원인데?
좀 비싸긴 하다.
이게 딱 안정감 있게 떨어진다? 뭐지? 자석인가? 자석인가? 그냥, 응.
무게감이 있어?
음. 근데 난 왼쪽이 더 마음에 들어. 이거는,
오, 소리 예쁘다.
음, 십삼만 이천 원. 이건 살만하지? 근데 한 두세 개, 세 개는 사야 예쁘지. 세 개를 사야 돼, 할 거면.
에반게리온은 한 개당 그 가격인데.
세트면 좋지.
이토준지 컬렉션 같아. 내가 예술을 모르니.
뭐래?
특이한 그림이. 기괴하다라고 할까?
얘네들 진짜 기계야. 무서운데?
개발해서 치매도 없어질 거야.
진짜 노잼이다, 노잼. 노잼.
네, 전에 한번 사진 찍고 그 되게 도쿄에서 유명한 몬자야키를 추천받았는데 저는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 몬자야키 양배추 썩는 맛이 있어서 너무 당황했어요. 차라리 그냥 그 뭐지? 내가 좋아하는 맛. 면 그, 아우 카메라 그리고
오코노미야끼. 속에 새우가 들어있어. 어, 새우, 새우가, 어, 들어있어.
어때? 맛있어?
별로 안 비린 것 같아. 밥을 그쪽에 놔주시나 봐.
응.
오빠 이거 좀 치워드려. 이거 치워드리라고. 왜? 왜?
行きが参ります。黄色いブロックの内側でお待ちください。 Train bound for Kita Senju is
우와, 이거 여기야. 어, 귀여워. 어떡해? 아, 특급. 아! 이거 봐. No smoking in bed. <laughs> 여기는 타이야끼인데?
아, 붕어빵이네?
응.
아,
여기서 아이스크림, 그래, 깎아 사 먹었잖아, 나.
아, 맞아.
오빠 여기서 아이스크림 안 파. 목소리 진짜 귀엽다.
고마워.
더 귀엽게 해야지, 성. 아, 쌀쌀하다. 저녁엔 역시 추워지긴 하네. 옛날에는 이렇게 생겼겠구만. 이런 거.
낮과 밤이 완전히 다르구나, 그러면.
約 じゅうろくばいの。
그러게. 뭐야, 완전 귀엽. 여기는 이게 남자들이 많아?
주행은 되게 잘해야
무섭긴 무섭다.
응.
사고 싶은 거 있어? 와, 이거 진짜 싼 거 같아, 이거.
그러네, 만 이천 원이다.
기분 나쁘니까 너무 크게 말하지 마. 얘 뭔가 원래 비싼 애일 거야. 나루토, 조조?
조조의 기묘한 뭐, 가보자.
이 층으로 가볼 거야?
아, 여기 드래곤볼이고.
오, 이거 멋있다. 최신이 중요한 거야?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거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세트, 어, 여기 사만 오천 원.
싸긴 진짜 싸네.
새 상품이라는데?
어떻게 가능하지?
안 사? 오빠 살 거면 사.
이거?
아니, 인형 뽑기에서 돈 지랄하지 말고 여기서 사.
이게 낫지. 어. 일단은 뭐뭐 있나 좀 보고.
응.
멋있다 이거.
어? 그거 오만 오천 원.
전체 다. 근데 두 개밖에 없.
오빠 이거를 뭐 재밌게 봤어?
어.
그래? 아, 이만 오천 원이구나. 약간 이게 핸드폰 거치대 같은 거.
아.
신기하다. 저기 게임 디브이디 씨디. 게임 씨디 보러 온 거 아니야?
한 이게 뭐 있나 보면. 왜 그렇게
식당인가?
何でもお気軽にお申し付けください。また。
아, 아이스크림 되게 집착하네. 근데 편의점 가서 아이스크림 사 먹어. 어? 오빠 한국어도 된대. 사오육 처음 봤어. 이게 있는지도 몰랐어. 재밌겠다. 무슨 만화야?
어떤 거?
고, 어, 이거.
처음 보는 거.
유명한 게 아닌가?
나도 잘 몰라.
아까 그 찍는 것도 꿀잼이구먼.
어?
오! 나도 모르고.
아, 이야.
한번 뽑아봐. 아까 그
근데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 안 될 것 같아.
한번 해봐. 뭘로 할게요? 공룡이 있고, 아, 둘 다 공룡이네. 핑크? 왠지 이거 아까 뽑혀서 힘이 없어. 어? 너무 너무 멀지 않아? 뭐 하는 거야? 너무 멀어.
난 이걸, 이걸 누른 거야.
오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응.
알았어, 알았어. 처음에는 오빠 일로 좀 그, 누르기를 더 가야 될 것 같은.
응. 굴리면 될 것 같기는 해.
이게 뭐야? 어? 아, 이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조금 더, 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몸을 못 눌렀어.
그냥 들었다 놓으면 되게 했다는데? 이 돈 먹는 기계 이거 삼만 원 줬어.
괜히 질투하겠다. 이름 붙여줄 거야?
딴 거, 딴 거로 저지르러 가자. 다음.
엥?
왜? 일부러 그렇게 잡았는데?
아, 그래?
어? 더 망했다. 더 뒤로 갔어.
도박에 중독된 토시.
삼 층 직원에게 문의하세요.
아, 생일 선물도 준대.
근데 사월생 아무도 없는데.
개니.
개니.
애기 뚱뚱하네.
어, 안 와봐.
<laughs>
어떡해. 개니 안 와봐. 우리 목소리 들리나 봐. 개니?
개니.
개니야? 어머, 신기하다. 개니. 아이고, 이빨.
이거 데카가 당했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손 빨았어요. 개니 안녕. 어, 섭섭해.
보자.
프로 에볼루션 사커.
들어가 봐.
아니야, 여기는 피씨잖아. 어? 여기가 과연
들어가 봐요. 여기
이거 종아가 좋아하겠다, 이런 거.
근데 뭐 플레이할 수 없잖아.
이런 거 기계도 팔잖아.
아, 완전 힘드네. 세상에.
십만 원?
하고 싶은 게임이 있는 건 아니지. 여기도 기계가 잔뜩 있어. 칠만 팔천 원. 그러니까
안 싸.
왜?
조금 비싸게 팔아. 그러니까 이거네. 세 개. 실물로 보니까 괜찮네.
근데 세트에 사만 오천 원이면 말이 안 되는 가격인데 아까?
어.
그러는가?
사십만 원? Last one.
진규형을
스카.
보자. 미쳤네. 그러네.
아, 한국 목소리. 한국인인가 봐. 아닌가? 왜 이렇게 영, 한국말을 잘해? 귀염뽀짝한 거는 아이, 아키하바라에 없는데 스러운 거밖에 없는.
잠깐만. 십 초 정도 정지해.
갈까? 아이스크림?
야, 되게 맛있어 보인다.
보자.
응.
와. 아, thank you. <laughs> 음, 맛있어.
응.
진짜 맛있다. 보여줘. 사진 찍게. 천천히 한번 먹어봐. 그러면 안 되고. 이거를 면에 찍어 먹으면 되는 건데. 이렇게 면에 찍어서.
다들 엄청 잘 먹는다.
응?
응.
응. 된장 맛이 안 나는데? 잠깐만. 물을 튀니까 이렇게 해서 천천히. 토핑이 있는 이유, 이유를 알겠다.
토핑 없으면 너무 심심해.
그건 그럴 것 같아.
면장 엄청 잘 먹는다, 애들.
봐봐, 내가 선택이 옳았지? 아, 배불러. 구경하자꾸나. 거야. 와인은 한 잔 안 하니 오늘?
응.
어, 뭐야? 하이츄 봐. 이런 거 후지산 모양 하이츄 처음 봐. 가그린? 이거는? 이거 먹어보고 싶다, 이거. 자, 부켓.
잘 모르는 캐릭터네.
게임인가?
블루 아카이브가 뭐야? 캐릭터 이름이었구나.
대박인데?
와, 어, 기차.
와, 천둥 소리 같아. 이게 뭐야?
아, 지하철?
와.
아니, 함께 먹는 거. 여기 열려나?
왜 사라져? 저거 봐. 맛있겠다.
어.
아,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어, 여기 이 건물에서 먹었을걸?
아, 진짜?
오 층인지? 아니면서도 탔을 거야. 그 여기 도라에몽인지 되는데.
만나서 회사로 이동했었거든.
아, 에스컬레이터다. 와, 공연이 있네? 와, 신기하다. 이야.
ヨーグルトスプーンお付けしますか？ Do you need spoon?
Yes, please.
How many you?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하나, 둘.
오케이, 에잇.
はい、じゃあお会計はじゅうさんてんによんさんよん円。カードで。
카도. View는 없겠지. 이게 뭐죠?
이백이 호는
View가 있으면 뭐 하겠어. 어라? 희한하게 생겼네. 옷장인 줄 알았는데 변기가 있네. 신기하다.
옷장이 거기.
あ、じゃあ、